안녕하세요, 고릴라 DIY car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요 저번에 이제 아반떼 에이치디를 구매한 차입니다. 이건 이제 내비게이션이 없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내비게이션을 한번 설치해 보려고 이렇게 내비게이션을 하나 중고로 구입해서 이렇게 이제 마감재, 그 다음에 샤크 안테나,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자, 이렇게, 자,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내비, 내비 거치형 내비를 이렇게 중고로 구입해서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내비 전원, 그 다음에 내비 하단, 하단 고정, 그 다음에 내비를 이렇게 상단에 거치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샤크 디엠비 안테나, 디엠비 안테나 케이블, 이렇게 제가 설치하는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가로 셀프 내비 상단 매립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이런 마감재 같은 경우는 인터넷에 한 사만 원, 오만 원 정도 팔고 있습니다. 내비 이제 거치용으로, 유리 거치용으로 계셨던 분들은 이렇게 내비를 인치에 맞게 뭐 팔 인치, 칠 인치 이렇게 맞게끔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원은 있기 때문에 이런 전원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이제 시계, 에이치 전원 시계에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각종 내비에 맞는 영상 중간 젠더입니다. 저번에 영상 올렸듯이 마찬가지로 요 후방 카메라, 요 후방 카메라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요 젠더입니다. 젠더. 요 카메라, 요 노란색 젠더와 연결하는 젠더. 후진 시 후진을 누르면 영상이 나오게끔 하는 젠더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탈거 작업부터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탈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탈거는 일단 상단 함을 열어서 이제 스크류 피스, 십자 드라이버를 이용하던가 전동을 이용해서 두 개를 탈거해 줍니다. 그 다음에 리무버 또는 헤라, 이런 쇠 헤라는 기스가 나기 때문에 플라스틱 헤라 또는 사-, 얇은 헤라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단, 상단, 좌우를 이 안쪽으로, 이 내가 작업하는 쪽으로 제껴주시면 이렇게 탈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계 전원잭과 공조기 전원잭을 탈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쉽게 간단하게 탈거하실 수가 있습니다. 탈거를 하신 상태에서 상단 글로브박스 고정 스크류 양쪽을 두 개를 마저 탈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위에 이렇게 상단 글로브박스 카바가 탈거됩니다. 저 상단으로 상단에 내비를 매립해야 되기 때문에 이 상단 쪽 글로브박스는 다시 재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전원은 내비게이션은 운전할 때만 사용하게, 후방 카메라도 운전할 때만 사용하, 후진 이럴 때 사용하기 때문에 전원선을 시계에서 에이씨씨 전원 또는 key on 전원을 활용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시계에서 전원 플러스 마이너스를 함께 땄습니다. 자, 이렇게 배선도 연결을 해주시고 일단은 살짝 체결을 해서 일단 내비가 들어오는지, 키를 온했을 때, 시동을 켰을 때 내비가 들어오는지 일단 확인을 합니다. 자, 이렇게 내비가 잘 작동을 합니다. 이렇게 상단 매립을 하면 이제 크게, 어, 어렵지 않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 과정을 한번 쭉 지켜보시면 다른 차도 크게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으며, 전원은 여기 아닌 또는 뭐 오디오 또는 실내 휴즈박스 전원 쪽에도 전원을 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테스트를 한 상태에서 전원은 이렇게 마무리를 해줍니다. 시가잭을 이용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냥 전원으로 나와 있는 타입은 전원으로 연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주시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디엠비 안테나. 디엠비 안테나는 이렇게 샤크 안테나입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홀을 뚫는 게 아니라 일단 디엠비 안테나가 없는 차들은 그냥 뒤에 루프 뒤쪽 끝쪽 중앙에 자석으로, 강력한 자석이기 때문에 살짝 붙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디엠비, 디엠비 안테나 배선은 저렇게 유리를 보시면 글라스 안쪽에 보시면 고무가 있습니다. 고무. 외자같이 유리를 보호하는 외저가 있습니다. 그 외저 안쪽으로 작은 드라이버, 아주 얇은 드라이버를 이용하거나 또는 플라스틱 리무버를 이용해서 저 영상에 보듯이 이 유리 글라스를 지지하고 있는 고무 외자를 살짝 들은 상태에서 이 디엠비 안테나 커넥터를, 아니 죄송합니다. 커넥터가 아니라 배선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요 끝 부분도 잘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주행 중에 혹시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안쪽으로 깊숙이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일자 드라이버를 조금씩 앞으로 전진하면서 디엠비 안테나를 배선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꼼꼼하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트렁크 쪽을 연-, 열어주십니다. 그 다음에 트렁크 쪽 바디 위에 안쪽으로 홀이 있는 경우, 만약에 이 테일게이트 쪽으로 홀이 있는 경우에는 홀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거는 조금 더 불편한 점이 있지만 저런 식으로 이 배선을, 어, 찢기지 않게끔 테이핑을 해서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후방 카메라 작업을 하실 때 한 번에 하시는 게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랑 같이 하시는 게 편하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테일게이트 트렁크를 오픈한 상태입니다. 트렁크 오픈하시고 그 안쪽에 fastener를 탈거하셔서 트렁크 트림을 탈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탈거를 해주신 상태에서 요 후진등, 요거는 후진등 커넥터입니다. 왜냐하면 후방 카메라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후진을 넣었을 때 후방 신호가 들어갈 수 있는 전원, 말 그대로 후진등에서 후진을 넣었을, 후진을 넣었을 때 후진 전원을 따기 위한 작업입니다. 그래서 후진등 전원을 커넥터를 탈거를 하신 상태에서 보시면 이 플러스 전원과 마이너스 전원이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빨간 건 플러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는 검은, 검은 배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거의 차종이 공통으로 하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빨간 건 플러스, 검은 건 마이너스를 택해서 접-, 전원 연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를 연결하기 위해서는 여기 보시면 이 번호판 등 상단에 아반떼입니다. 아반떼 번호판 상단에 그 가이드, 번호판 등이 들어있는 이 가이드를 탈거를 해서 그 안에 홀을 뚫어야 됩니다. 그 홀을 뚫어서 카메라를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아까 요 영상에서 보셨듯이 번호판 등 가이드를 탈거하시려면 팔 밀리미터, 차종마다 틀리지만 팔 밀리미터도 있고 십 밀리미터도 있습니다. 이 차는 팔 밀리미터 너트를 네 개를 모두 탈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번호판 등 카바, 카바를 탈거를 해주십니다. 이 후방 카메라 설치는 원하는 곳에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번호판 등 끝쪽에 공간이 있어서 이 호-, 드릴, 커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구멍을 뚫고 있습니다. 구멍이 너무 크면 누수의 위험도 있고 작으면 힘드니까 이 호-, 후방 카메라 홀, 후방 카메라 홀에 맞춰서 구멍을 뚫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후방 카메라는 중간 연결 젠더, 그 다음에 전원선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단 홀을 뚫으신 상태에서 이렇게 보시면 후방 카메라를 보시면 나중에 양면 테이프도 있지만 고정을 할 수 있는 너트가 있습니다. 일단 너트를 빼주십니다. 빼주신 상태에서 홀, 그 홀 뚫은 홀에 그 후방 카메라 배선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후방 카메라 배선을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 후방 카메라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 끝쪽에 양면 테이프가 있습니다. 양면 테이프가 따로 있는 것들은 이렇게 후방 카메라 접촉면에 테이프를 붙여주시고 양면 테이프를 탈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치에 맞게끔 후방 카메라를 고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양면 테이프는 일 차적 고정, 그 다음에 혹시 모를 누수의 방지를 예방하기 위해서 있습니다. 이렇게 붙인 상태에서 안쪽에 보시면 고정할 수 있는 너트, 너트를 쪼아줍니다. 이 너트는 살짝 쪼아주시고 나중에 후방 카메라를 연결하였을 하였을 때 각도가 조금씩 틀려, 틀릴 경우, 이럴 때는 각도를 틀어서 한 번 더 꽉 쪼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이 간, 후방 카메라를 연결한 이 가니쉬를 보시면 이 배선이 찍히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타이밴드를 이용하셔야 되고, 저렇게 칼날을 이용해서 이 벨로우즈 고무 튜브 막의 안쪽으로 후방 카메라 배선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야 일체형처럼 티도 안 나고 배선도 찍힘도 없이 잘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남는 배선은 타이밴드, 타이밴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배선이 다른 쪽, 볼트 이런 쪽에 찍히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타이밴드를 이용하시면 좀 더 안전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다 연결을 했는데 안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작업을 하실 때 조금 더 신경을 쓰시면 나중에는 음, 불량한 작동이 안 되게끔, 그러니까 정상적인 작동이 잘 되게끔 처음부터 잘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단 후방 카메라를 연결하시고 기본적인 가니쉬 볼트를 가체결을, 너트를 가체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체결을 해준 상태에서 트렁크 안쪽으로 후방 카메라 배선을 걸리지 않게, 바깥으로 나오면 좀 지저분하기 때문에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후방 카메라에 아까 남는 배선에 보시면 이렇게 전원선과 후방 카메라 연결 젠더가 있습니다. 요 후방 카메라 배선, 전원 배선은 꺼, 검은 배선, 빨간 배선이 있습니다. 빨간 거는 플러스에 연결하시고 검은 거는 마이너스에 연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후진등 선, 후진등 배선, 이 영상에 보신 후진등 배선, 배선에 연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커넥터는 아까 후방 카메라 연결된 커넥터에 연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날씨가 추울 때는 라이터를 이용해서 살짝 배선을 따뜻하게 해준 상태에서 배선을 탈거하시고 배선을 연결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지금 너무 완전 작업까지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일단 일부로 이렇게 후방카메라 배선 연결과 디엠비 안테나 배선 탈거 방법까지 이렇게 작업을 해 보았습니다. 이 부에서는 조금 완전 마무리로 잘 설치하는, 프론트에 내비게이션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궁금한 분들은 언제든지 댓글 주시면 성심성의껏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